안녕하세요. 검정고시 수학 중요 개념 첫 번째 강의에 대한 문제풀이를 해볼 건데요. 오늘 풀어볼 문제는 총 열아홉 문제로 여러분들이 잘 따라와 줬으면 좋겠는 문제들입니다. 이게 화면 녹화로 촬영하다 보니까 말할 때마다 잡음이 있어요. 귀에 거슬리는 소리, 소리던데 이어폰보다는 스피커로 듣는 게 훨씬 좋을 것 같네요. 양해 부탁드려요. 자, 저번 강의 개념 때 뭘 배웠냐 하면 요 개념 그리고 요 개념 두 개 생각나나요? 이 개념들에 대한 문제 풀이를 해볼게요. 처음 보면 구 엑스 앞에 마이너스, 오 엑스 앞에 플러스 둘이 부호 다르니까 빼서 사 엑스인데 지금 구가 오보다 크다. 그러니까 사 엑스 앞에 마이너스가 와야겠죠? 이번 문제 x 앞에 일 숨겨져 있는 거 다들 기억하죠? 플러스도 숨겨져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그리고 사 엑스 앞에도 플러스. 그러면 부호가 서로 같으니까 일 더하기 사 해서 오 엑스인데 부호 똑같은 거 플러스 앞에 써주어서 우리는 플러스 생략하고 오 엑스만 적는 거예요. 다음으로 오 엑스 앞에 마이너스, 사 엑스 앞에 플러스 있죠? 둘이 부호가 다르기 때문에 빼서 일 엑스다. 하지만 우리가 일 생략하기 때문에 일 써주지 않고요. 지금 오하고 사 중에 오가 더 큰 거 알고, 알 수 있죠? 그래서 앞에 마이너스 붙여준다. 그러면 마이너스 x. 사 번 문제. 삼 엑스 앞에 마이너스, 삼 엑스 앞에 플러스. 어? 지금 서로 부호가 다르죠? 그리고 뒤에 똑같은 게 와 있네요. 그러면 답은 영이다. 이제 조금 더 복잡한 다항식을 풀어볼게요. 오 번 문제 여기서 어떻게 하라고 했죠? 이렇게 구 엑스, 마이너스 구 엑스 플러스 이 엑스처럼 똑같은 거 묶어주고 마이너스 오 플러스 삼처럼 똑같은 거 묶어줘서 이 계산을 하면 조금 더 쉽다고 했을 거, 했던 거 기억할 거예요. 이렇게 두 개 계산해주면 여기 앞에 부호가 마이너스 플러스로 다르기 때문에 빼서 칠 엑스다. 하지만 지금 구 앞에, 아니 구가 조금 더 크다. 그래서 마이너스 칠 엑스. 여기 파란 색깔 부분 계산해 볼게요. 지금 앞에가 마이너스랑 플러스로 부호 다르니까 서로 빼서 인데 오가 삼보다 크기 때문에 이 앞에 마이너스를 붙여준다. 요거 두 개 합쳐서 식 써주면 마이너스 칠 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육 번 문제. 여기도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 엑스 같고 플러스 이, 플러스 오 이렇게 같죠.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로 부호 같으니까 일 더하기 삼 해서 사 엑스 써주는데 마이너스 똑같은 거 앞에 써주면 마이너스 사 엑스. 요거 두 개 계산해주면 앞에 플러스로 똑같기 때문에 플러스 칠이다. 그러면 합쳐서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칠. 칠 번 문제. 이렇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 같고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같다. 이거 두 개 계산해주면 부호 똑같기 때문에 더해서 오인데 똑같은 거 앞에 써주면 마이너스 오가 되고 파란 색깔 부분 계산해주면 이렇게 부호는 다른데 뒤에는 똑같다. 그러면 영이라고 했었죠. 이거 두 개 합쳐서 마이너스 오. 그냥 아무것도 없이 마이너스 오만 써주면 되는 문제예요. 여기 보면 x 똑같고 마이너스 x 똑같고 마이너스 일 똑같고 플러스 일 똑같고 그러면 여기 부로, 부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뒤에가 똑같고 그럼 영이다. 파란색 부분도 부가 서로 다른데 뒤에는 똑같다. 그러면 결론적으로는 영이다. 두 개 다 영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식의 값을 영으로 내릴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구 번 문제. 이제 일 차식이 있는 게 아니라 이 차식도 있죠. 조금 더 복잡해졌어요. 하지만 똑같은 것끼리 묶으면 전혀 문제 없다는 거 친구들 다 알고 있죠. 여기 x제곱 플러스 삼 엑스제곱 똑같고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 엑스 똑같고 마이너스 오는 혼자 했다. 이럴 때 둘이 계산해주면 부호가 똑같으니까 둘이 더해서 사 엑스제곱 요거 제곱 잊지 않고 써주는 거 가장 중요해요. 그 다음에 초록색 부분 계산해주는데 앞에 부호 서로 다르고 뒤에가 같기 때문에 얘네들은 영, 파란색은 혼자 있기 때문에 그냥 써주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다 합쳐서 사 엑스제곱 마이너스 오가 나온다.
십 번 문제. 마이너스 x제곱 똑같고 플러스 x제곱 똑같다. 다음에 플러스 이 똑같고 플러스 이가 똑같죠. 그러면 어, 여기 앞에 부호가 다르고 뒤에가 똑같으니까 여기는 영. 초록색 부분은 앞에가 똑같으니까 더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플러스 사. 그러면 플러스 제외한 사라는 값이 나오네요. 십일 번 문제. 여기 사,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똑같고 플러스 이 엑스 제곱 똑같죠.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칠 엑스 똑같고요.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일이 똑같네요. 조금 식이 길다고 해서 겁내지 말고 똑같은 것끼리 묶으면 잘 보이니까 일단 똑같은 것끼리 묶는 연습을 하도록 해요. 빨간 색깔 계산해주면 서로 부호가 마이너스, 얘는 플러스로 다르기 때문에 다르면 뺀다. 그러면 일 엑스 제곱인데 일은 생략. 그리고 삼과 이를 비교했을 때 삼이 더 크다. 그러면 x제곱 앞에 마이너스 붙여준다. 그래서 마이너스 x제곱이 되고요. 초록 색깔끼리 계산해주면 얘네들도 부호가 다르네요. 그러면 빼서 오 엑스. 하지만 어느 쪽이 더 크다? 칠이 더 크다. 그래서 마이너스. 다음에 파란 색깔 계산해주면 얘네들도 부호가 플러스와 마이너스로 서로 다르기 때문에 빼서 일. 하지만 이가 더 크기 때문에 앞에 플러스 일. 그러면 이거 다 합쳐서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일이라는 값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문제들은 다 복습 차원에서 푸는 거기 때문에 어려워하지 말고 또 모르겠다 하면은 이전에 개념 강의를 다시 듣고 오는 거를 추천해요. 자, 여기는 a가 x제곱 플러스 일, b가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요 두 개의 문제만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a 앞에 이가 이라는 숫자가 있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한다? 이를 써주고 가로치고 a를 이 안에 써준다. 그리고 b는 그대로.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한다? 여기 가로 밖에 있는 이를 각 식에 곱해준다. 각 항에 곱해주면 x제곱에 이 곱해서 이 엑스제곱 플러스 일에 이 곱해서 플러스 이, 나머지는 그대로. 여기서 똑같은 항끼리 표시를 해줄게요. 그러면 여기 두 개 같아서 부호도 같기 때문에 일 더하기 이는 삼 엑스제곱, 그리고 나머지 똑같으니까 그냥 써줄게요. 그래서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가 된다. 여기 지금 자리가 없기 때문에 지우고, 식은 지우고 답만 쓰도록 할게요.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다. 자, 이 문제 여기도 a 앞에 삼이 있네요. 그러면은 삼 써주고 가로 안에 a식을 써주고 b, b 앞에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여기도 마이너스 써주고 가로 안에 묶어준다. 그러면 이렇게, 이것도 이렇게. 그러면 x제곱에 삼 곱해서 삼 엑스제곱 플러스 일에 삼 곱해서 플러스 삼, 그리고 여기, 여기는 플러스인데 여기는 마이너스죠. 제가 이 괄호 밖에 있는 마이너스와 각 식, 각 항이 만나면 어떻게 된다고 했죠? 부호가 서로 다르다고 했, 달라진다고 했죠. 그러면 플러스였던 x제곱은 마이너스 x제곱으로 변하고 마이너스 x였던 거는 플러스 이 엑스로 변하게 되죠. 여기서 같은 식, 같은 것끼리 묶어주고 계산을 해주도록 할게요. 여기 둘이 부호 다르다. 그러면 빼서 이 엑스제곱인데 지금 삼이 더 크기 때문에 플러스다. 그 다음에 나머지 하나씩만 있으니까 그냥 써주도록 하죠. 그러면 플러스 생략해서 이 엑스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삼. 어때요? 할만한가요?
자, 십삼 번 문제. 십삼 번 문제는 요 문제만 하나만 풀어보도록 할게요. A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오인 거고 B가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라는 거죠. 그러면 지금 A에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A는 그대로 식 써줄게요. 근데 B 앞에 마이너스 이가 있잖아요. 그러면 마이너스 이 써주고 괄호 안에 B 식을 써주도록 하죠. 이렇게 아무 표시도 없는 거는 곱하기라는 게 숨어져 있는 거니까 우리는 이렇게 하나씩 곱해줄 수 있는 거겠죠. 자, 그러면 여기는 그냥 써주고요. 지금 이렇게 밖에 있는 거 다 곱해줘야 된다 했잖아요. 근데 아까는 양수여서 그냥 곱해주면 됐었지만 여기는 마이너스 이네요. 마이너스라는 게 붙었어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마이너스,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와 마이너스 붙으면 어떻게 된다? 곱하면 어떻게 된다? 플러스로 바뀐다. 그래서 플러스 그리고 이엑스제곱 그 다음에 여기도 마이너스다. 마이너스와 마이너스 만나면 플러스가 된다. 그래서 이 곱하기 이엑스 해서 뒤에는 사엑스를 써주도록 할게요. 자, 같은 모양의 식끼리 묶어주면 이렇게 두 개는 부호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빼서 일 엑스 제곱인데 일은 생략, 그리고 여기, 여기가 이가 더 크기 때문에 플러스다. 플러스도 생략. 그래서 x제곱 나머지는 하나만 있기 때문에 그냥 뒤에다 붙여도, 붙여주도록 하죠. 그러면 x제곱 플러스 사엑스 플러스 오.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유형의 문제예요. 여기서는 곱셈 법칙 잊지 않았죠? X, 마이너스와 마이너스 곱해서 플러스, 플러스 곱하기 마이너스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하기 플러스는 마이너스, 플러스 곱하기 플러스는 플러스. 같은 부호끼리 곱하면 플러스, 다른 부호끼리 곱하면 마이너스. 잊지 말, 잊지 않도록 해요.
자, 여기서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다음을 구하여라. 그러면 여기 x에 마이너스 일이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러면 마이너스 육 곱하기 마이너스 일은 x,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는 둘이 곱해서 플러스, 그러면 플러스 육. 그래서 결론은 플러스 생략하고 육이다. 자, 여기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 있죠. 마이너스 꼭 써주고 가로 안에 마이너스 일의 제곱, 제곱은 무엇을 뜻한다? 마이너스 일을 두 번 곱한다. 그러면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 여기서 이렇게 마이너스와 마이너스 곱하면 플러스 일 곱하기 일은 일이다. 그러면 마이너스 곱하기 플러스 일이기 때문에 마이너스와 플러스가 만나면 마이너스. 그렇게 해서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 자, 십육 번 문제. 똑같이 마이너스 써주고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 세제곱은 마이너스 일을 세 번 곱해준다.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 여기서 이게 일이라고 아까 위에서 했으니까 여기 앞엔 플러스죠. 근데 요 플러스하고 요 마이너스가 만났다. 그러면 부호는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일은 일. 그렇게 해서 요 안에 있는 식은 마이너스 일이고 요 플-, 마이너스와 요 마이너스가 만나서 플러스 되고 일 그대로 온다. 그러면 결론은 요 마이너스 x 세제곱은 일이 된다. X가 마이너스 이일 때 다음을 구하여라. 마이너스 이, x니까 곱하기 마이너스 이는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플러스 변하고요. 이 곱하기 이 해서 사, 그러면은 플러스 사, 플러스 사는 플러스 생략하고 사. 이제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제곱은 마이너스 일을 두 번 곱하는 거죠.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 여기서도 마이너스가 두 개. 그러면 플러스 이 곱하기 이는 사. 그러면 총 마이너스 곱하기 플러스 사죠. 마이너스와 플러스가 만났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뒤에 그대로 사. 그러면 결론은 마이너스 사라는 거. 십구 번 문제 마지막 문제네요. 앞에 마이너스 꼭 써주고 이도 꼭 써줍니다. 괄호 안에 x인 마이너스 이 세제곱 넣어주고 이것은 마이너스 일을 세 번 곱한다. 여기서 이렇게 그러면 플러스 변하고 이 곱하기 이는 사. 여기서도 플러스와 마이너스죠. 그러면 요거 둘이 만나서 마이너스 되고 요렇게 사 곱하기 이 해서 팔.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팔이라는 거죠. 요 가로 안에 있는 식이요. 그러면 요 밖에 있는 거하고 만나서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팔인데 지금 부호가 서로 마이너스로 같기 때문에 여기서 플러스로 변한다. 요거 둘이 곱해주면 이 곱하기 팔은 십육. 요거 생략하고 결론 답은 십육이라는 거예요. 어때요? 어렵지 않죠? 계속 연습하다 보면 친구들도 어느새 열심히 하면 잘 할 수 있을 거예요. 수고했어요.